얼마 전에 우리 교회 등록하신 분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수원 이 영통 지역에 이사를 오셔서 우리 교회를 나오셨는데, 수원 영통이라고 하는 지역에 이제 처음 이사 오셨고, 또 우리 교회도 물론 교회를 열심히 다니신 분이지만 교회도 이제 처음 나오시다 보니까 모든 게 낯설고 또 교회에 적응하는 것이 좀 쉽지 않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렇다고 뭐 우리 성도님들이 뭐 그분을 안 받아들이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네, 혼자 생각이 그러는 거죠. 혼자. 이 지역으로 이사 오고 또 다 모르는 분들이고 교회도 낯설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 적응하기 쉽지 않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빨리 적응하시는 방법은 새가족반 공부, 예수꾼 만들기, 또 알파 이런 시간들이 있으니까 그 시간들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 서로 조별 모임도 하고 서로 교제할 수 있고 빨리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하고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셔요. 같은 우리나라 사람끼리 또 같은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조금만 이사하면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데, 외국으로 나가면, 외국에 이민을 가면 얼마나 어려울까요? 우리나라 사람이 해외에 나가 이민으로 나가 사시는 분들이 약 700만 명이 되신답니다. 굉장하죠? 뭐 미국, 뭐 캐나다, 뭐 일본, 전 세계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나간 곳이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존력을 보면 대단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미국에 이민을 가셨다 그러면은 잘 정착해서 잘 사실까요? 1세대, 이민 1세대 분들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이민 1세대 되신 분들은 지금 이제 80세, 90세 되신 분들이죠. 네, 그분들이 가셔서 고생을 많이 하시죠. 일단은 언어가 안 되니까 차별을 당하고, 또 피부 색깔이 다르니까 또 유색인종 또 차별을 당하고, 어디 가서 일을 할래도 모든 것이 낯설고 그러다 보니까 차별도 많이 당하고 무시당하고 인격 모독을 당하고 1세대 분들은 굉장히 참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꾹 참고 그 나라에서 버틴 이유가 어디 있어요? 자녀들 때문에. 자녀들. 나는 이렇게 고생하지만 애들만큼은 잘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그분들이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희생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들이 빨리빨리 그 미국 땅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집에서도 한글을 쓰지 못하게 했어요. 너는 무조건 영어만 해라. 빨리빨리 영어를 배워서 이 나라에 적응을 해라. 그래서 애들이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집에서도 영어를 안 쓰고 영어를 쓰고, 네, 집에서도 <laughs> 영어를 쓰고, 그래 이제 미국 사회에 적응을 하고 나름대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제 2세대쯤 흘러가면서 1세대 분들이 후회를 하시는 거예요. 뭐냐면은 한글을 안 가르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합니다. 결국은 이방 민족이잖아요. 이방 민족이 그 나라에 들어가서 어느 선까지 밖에는 들어갈 수가 없고 그 이상의 세계는 끼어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애들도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애들이 잘 어울렸는데 대학에 들어가면 유색인종은 딱 무시를 한답니다. 그리고 취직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분들이 한글을 가르치지 못한 것에 대한 애통함을 가지고 그때부터 발달했던 게 한인교회 안에 한글 학교. 그래서 우리는 이 한국, 대한민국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데 한글을 안 가르친 것에 대한 애통함을 가지고 열심히 한국말을 가르치기 시작했죠. 그래서 한국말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는 이 친구들이 이제 그 나라에 들어가서 성공을 하는 것입니다. 무역하는데 무역회사에 들어간다든지 또 한국과의 관계에 어떤 일을 한다든지 그럴 때는 한국말을 잘하는 미국 사람을 찾는 거죠. 자, 어쨌든 다른 나라에 가서 이방인으로 성공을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 오늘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은 포로잖아요. 포로. 유다인이 포로로 끌려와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눈물 나는 시간들이 많았겠습니까? 근데 오늘 이 짧은 세 절 속에 특별히 3절에 보면 모르드개에 관한 모든 것이 다 나와 있어요. 이 한 절 속에. 3절 다시 보시죠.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뭐가 됐다는 거예요? 총리가 됐다는 거죠. 총리. 총리가 되려면 뭐 인물만 좋아서 되겠습니까? 실력이 있어야 되죠. 예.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가 열심히 포로였지만은 열심히 일을 하고 그래서 이제 성전 문지기가 되었잖아요.
어쨌든 공무원이 됐어요. 거기에서도 열심히 또 실력을 쌓고 쌓고 실력을 쌓아서 왕의 다음이 되었다, 총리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은 실력뿐만 아니라 왕에게도 충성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인정을 받아야 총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무시받지 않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같은 지금 포로로 다 끌려온 유다인들이 있습니다. 그 유다인들이 지금 하만에 의해서 죽을 뻔 하다가 살아났잖아요. 예, 이 모르드개에 의해서 하여튼 다시 살아나게 되었는데, 그 유대인들에게도 크게 존경을 받았다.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나는 총리가 됐다, 나만 호의호식하면서 살겠다 라는 이런 잘못된 생각을 했더라면 아마 동족들로부터 비난의 대상이 되었겠지만, 그러나 이 모르드개는 겸손하게 자기 동족들을 잘 돌보는 그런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같은 동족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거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다른 사람을 잘 섬겨야 되고 또 겸손해야 되고 또 베풀어야 되고, 그냥 존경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모르드개는 같은 동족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요. 또 바사, 아하수에로 왕 그 바사라고 하는 그 나라 사람들로부터도 존경을 받는 거예요. 이방인이 총리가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는 정직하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의 허단 형제에게 또 사랑을 받았다. 존경받는 거야. 높은 자리에 있으면은 사람들이 존경할 수 있는데 사랑도 받았다. 그러면 이 사람이 얼마나 다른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는가. 존경받는 거야 뭐 위치, 계급에 의해서 존경받을 수 있지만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도 사랑을 했기 때문에 사랑을 받는 것이죠. 그러면 자기 지위, 권력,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떤 물질적인 부유함 이런 것들을 다 풀어서 유대인들에게 베풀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을 베푸니까 사랑이 오는 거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원웨이는 없습니다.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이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바사 사람들에게도 존경받고 같은 동족들에게도 존경받고 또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백성 유다인들의 이익을 도모했다. 총리가 균형을 잘 잡아야 되죠. 유대인들만 위하면 또 미움을 받겠죠. 그러니까 이 총리가 된 이 모르드개가 그 나라를 위해서도 열심히 일을 해서 그 나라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아야 되고, 또 유대인들도 소외되지 않도록 또 너무 티나지 않게 또 잘 또 돌봐줘야 되고, 그래서 백성들의 이익을 도모했다. 그러려면 얼마나 지혜로워야 될까? 그렇잖아요? 총리가 지혜로워야 되죠. 요즘 뭐 대정부 질의 응답하는 장면들 뉴스를 통해서 보시죠. 총리님 나오십시오. 그래서 뭐 온갖 질문을 다 하잖아요. <laughs> 온갖 질문을 다 해요. 거기에 대해서 하여튼 총리 되신 분이 또 지혜롭게 잘 또 대응하시고 또 대답하시는 모습도 봅니다만은 참 그 자리가 얼마나 어려운 자리인가 여러분 보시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 모르드개도 총리가 되어서 균형을 잘 잡는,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그러면서도 자기 백성들을 잘 돌봐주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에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제공해 주었다는 것이죠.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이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의 인품이 보이죠. 얼마나 깨끗하게 올곧게, 그러면서도 성실하고 겸손하고 또 왕 앞에서는 충성하고 모든 분야에 있어서 두루두루 지혜롭게 잘 행하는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는 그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포로 생활 속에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하만에 의해서 모함받아서 죽을 위기에 있었지만 그가 오히려 역전이 되고 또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라고 한다면은 믿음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굳건한 그 믿음 위에 충성도 있고 실력도 있고 겸손도 있고 정직도 있고, 그랬을 때 그가 인정받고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모르드개는 과거 유다인 또 포로 생활, 그 생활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늘 느끼고 있는 거죠. 에스더 처음 말씀드릴 때 에스더서에는 뭐 어떤 단어가 한 번도 없다고요? 하나님. <laughs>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에스더 1장부터 10장까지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쓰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왕을 쓰시는가, 하만을 쓰시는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책이 에스더라고 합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얼굴이 안 보이세요. 하나님의 실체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오늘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실체가 보이지 않지만은 모든 환경 속에서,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깨달아지는 거죠. 아, 이 일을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구나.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다짐하고, 그래서 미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그 모르드개, 또 에스더, 그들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생활 속에 하나님께서 과거 속에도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죠? 현재, 지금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세 번째 질문은 뭐예요? 미래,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까? 그렇죠. 과거, 현재, 미래 속에 하나님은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영원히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그 하나님이 내 모든 말을 들으시고 내 모든 행적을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 나를 복된 길로 인도해 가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믿는 거지요. 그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 이것을 꼭 믿으면 우리가 두려울 게 없잖아요. 세상에는 뭐 문제들이 많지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심을 믿으면 뭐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언제나 당당하게 사는 거죠. 여러분 세상 속에서 언제나 당당하게 사십시오. 어찌 이쪽은 좀 대답이 좀 약한 것 같아요.
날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네, 그 하나님 안에서 어깨 펴시고 사셔야지. 뭐 조금 문제가 있다고 좀 부족함이 있다고 어깨 늘어뜨리고 그러고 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서운하시지 않겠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는데 왜 그러고 있냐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힘내시고 어깨를 활짝 펴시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심을 믿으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포로로 끌려와서 고생을 많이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생활했을 때 하나님께서 에스더는 왕비로, 모르드개는 총리로 세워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또 겸손하게 사랑을 베풀며 살았는지를 한 구절 속에 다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희들 마음속에 새기고 어떤 일을 하든 어디에 있든 정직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주며 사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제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 또 직장 사업장 안에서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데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셔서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주며 사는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어디에 있든 또 학교 생활을 하든 하나님께서 늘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또 우리 나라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통령 또 많은 위정자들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은혜 주셔서 서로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잘 찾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치 안정, 사회가 또 안정되고 경제가 회복이 되고 북한과도 경제적인 통일이 이루어지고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해외 나가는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선교 지역마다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